오늘은, 그리고 이제 하나, 오늘 이제 얘기가 우리가 민주노총 관련한 얘기를 좀 할 거잖아요.
네.
이제 노란봉투법 관련해서 노조만 불러놓고 반대 논리를 하라 그랬더니, 아니, 노조의 반대를 부르려면 사업자, 사용자를 불러야 되잖아.
음, 음,
뜬금없이 노동부를 불러.
음.
얘네는 노사정이 뭔지를 모르나 봐.
그러니까.
노사가 하나고, 음,
아니, 그러니까 거기다가 또 애초에 또 뭐 저기 어떤 공정성을 저기 견지했다라고 주장한 내용이 아주 가거냐.
음. 그래서 여기 되게 유명한 말이었어요. 노동자는 항상 절대 선이고 자본은 항상 절대 악이다.
음,
라는 생각으로는 대한민국 경제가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습니다.
당연하지.
이게 우파가 한 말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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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정훈 의원이 한 말이에요. 그래서 이 조정훈 스피치 지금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정훈 의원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요 정도가 사실 우리가 좌파 정당이다 라고 얘기하고 라고 하면은 조정훈 의원 정도의 스탠스가 맞는 거지.
음, 음, 음.
그러면은 한동훈 장관이랑 조정훈 의원이랑 이렇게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아, 저게 협치구나.
논쟁이 가능하죠. 음,
저게 합리적인 어떤 국회의 의정활동이라는 걸 딱 느끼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요 책이 좋은 게 한동훈 장관이랑 둘이 스피치한 얘기가 생각보다 많이 나와 있는데 적어도 대한민국 사회가 무슨 우리가 우파 1세기 돼가지고 좌파를 다 때려잡겠다도 아니고 상식과 어떤 사실에 기초한 논의와 협치를 하겠다고 한다면 그 스탠스는 어느 정도가 좋을까?
음, 네. 맞아요.
한동훈 장관과 조정훈 의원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조정훈 의원의 이야기가 동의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아, 이게 우리가 바라는 선진 국회의 모습이구나. 이게 상식의 어떤 모습이구나. 이런 면에서는 좀 보실만한 그런 책인 것 같아서 한번 시간 되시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당연히 시장에도 문제가 있고 자본, 탐욕적인 자본의 행위들도 있고 그런 것들을 감시하고 견제하는 일도 해야죠. 근데 지금 민주당이나 뭐 우리나라 좌파들이 하는 모습은 그런 개념이 아니라 어떤 좌파라는 하나의 그냥 이익 공동체가 생겼고 그 이익 공동체의 어떤 서열상이 쭉 서열이 쭉 늘어져 있으면서 그 안에서 이제 <laughs>
<laughs> 유지훈 작가님 감사합니다. <laughs> 정초롱 기자님 갑자기 말을 잃으셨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게 왜 유지훈 작가님이 이런 일을 하셨냐면 이 책을 제작하신 분이에요.
네.
<laughs> 근데 제가 요거를 한번 홍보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여기는 근데 빨대양처럼 많이 안 팔리는데 <laughs> 죄송 감사합니다.
어쨌든 우리 근데 이제 계속 또 예.
저희가 항상 여기 세워놓고 자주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 꼭, 근데 저는 진짜 무슨 조정훈 의원이 한정훈 의원 같이 팬클럽이 많은 건 아니지만 합리적 좌파란 무엇인가 요 정도 스탠스면 참 좋겠다 싶은 분이에요.
네. 지금 좌파는 하여튼 그냥 어떤 좌우의 이념적인 어떤 스펙트럼상에서 조금 다른 생각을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 이익 공동체가 생겼고 그 안에 서열이 있었고 계급이 이미 발생했고 그 안에서도 그 안에서 위에서 최상층의 사람들이 해먹는 그런 방식의 어떤 그 계속 해먹기 위한 그런 어떤 조건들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별의별 지금 뭐 억지를 다 쓰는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민주당은 이 꿈꾸는 건 일당 독재잖아요.
아, 그러니까 요번에
근데 이 친구들이 이제 뭐 박정희 대통령이나 뭐 이승만 대통령 욕하는 건 1인 독재라고 생각해서 자기네들은 일당 독재인데 니네는 1인 독재니까 우리가 더 진보라는 착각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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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혹시나.
<laughs>
근데 뭐 요번에 저기 국회에서 전시회 한다는 것도 보세요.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은 이미 심리적으로 서로 이제 화해할 수 없는 강을 건넌 게 아닌가.
음. 너무 수준 이하여서 아니 그리고 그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
어,
그게 어떤 시사점을 줄 것이고 무슨 어떤 반향을 일으킬 건데?
음. 아니, 그리고 너무 유치하지 않아, 진짜?
어, 음,
그렇게 해서 사람들한테 어떤 뭔가를 주게, 뭐, 아니, 기존의 김건희, 윤석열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좋아하고 희희덕거리겠는데, 기존의 윤석열, 김건희를 지지하거나 아니면 적어도 예를 들어서
음, 음. 어, 어, 어,
비판적 지지를 하든 그런 사람들한테 그런 이른바 그 사람들이 그걸 예술이라고 우겨대는 거가,
어. 그러니까 그들의 공화국에 사는 그분들 제외하고는 아무도 그걸 보고 유쾌하거나 기쁘거나 생각이 들지 않고 기분이 나빠.
그러니까,
설사 뭐 윤석열 대통령 지지하지 않고 약간 제3의 스탠스를 취하는 사람도 그걸 보면 기분이 나빠.
아, 그래서, 예,
그러니까 약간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얘네들이 그 나름 국회에서 이재명이 이제 구속이 될 수도 있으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그림으로나마 인신공양해서 제사를 지내나 이런 생각도 드는 거야.
음, 음. 자기, 아니, 자위하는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근데 나는 근데 좀 아쉬운 게, 그거 그냥 전시하라고 그냥 했으면 좋았다는 생각이 들어. 거꾸로 저들의 본질이 어떤지 더 드러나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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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왜 막은 거예요? 그거 이광재가 막았다며, 그거.
음. 그러니까 이광재는 조금 이제 멘탈이 아직 남아있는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이격 계속 나오면 민주당 좆된다 생각하니까.
어.
<laughs> 베렌짱님 감사합니다.
아니, 하기야 뭐 안희정, 이광재 이런 과거에 그 대선 후보급으로 얘기됐던 몇몇 사람들은 지금 남아있는 이런 애들처럼 이렇게 핫발이는 아니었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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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이 정신 상태가. <laughs> 좀.
어떻게 유지훈 작가님이 이 조정훈 스피치 광고비 예산을 다 쓰셨다고.
으아.
어떡하지? 저기 정철훈 기자님이 내일 KBS 도서관에 신청하실 거예요, 이 책. 그치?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니, 아니, 신청하는 것도 그렇고, 앞으로 계속 저 언급해, 뭐, 오늘 하루 끝나면 안 되지.
음, 음. 여기도 언급할 말이 많아.
그럼, 그럼, 그럼.
그리고 조정훈 정도가 얘기한 거면 그 좌파들도 무슨 토착왜구니 이런 말 하기도 힘들어.
아, 그럼요. 아유, 그럼요.
그래서 내가 조정훈의 가치가 뭐냐면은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하면 저 토착왜구 막 이런단 말이야.
음, 음, 음,
근데 조정훈이 얘기하면 그렇게까지는 얘기를 못 해.
음.
그래서 이 또 가치가 좀 있는 것 같아.
아니, 저 좀 안타까운 게 우리나라가 지금 서로 총은 안 쏘지만은 그 전시하는 거 보면은 이미 심리적 내전 상태야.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돼? 나 참.
그러니까 집단 광기 상태야.
아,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서 사실은 아까 뭐 문희상 국회의장이 뭐 가세연하고 김어준 얘기했지만 정말 우리도 여기 유튜브긴 하지만 너무 말도 안 되는 우기는 그런 극단적인 유튜브는 좀 국민들이 좀 알아서 좀 이렇게 좀 필터링을 좀 했으면 좋겠어.
어, 음, 어, 어, 어,
이제 더 이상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뭐 사실을 좀 사실대로 받아들이고,
근데 솔직히 뭐 쪽팔린 게 김어준 얘기하기 이전에 KBS부터 맨날 제가 여기 나와서 뭐 보여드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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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런 개소리 해야 되는데 뭐 에이, 할 말 없다 진짜. 에이.
그러니까 <laughs> 나는 MBC 노조가 제일 웃겨. 제3노조. MBC 얘기를 하면은 딱 뭐라 그러는지 알아? 아무리 우리 회사지만 이 회사는 구제불능입니다. <laughs> 제일 웃겨 그럴 때마다.